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오 장, 매 순간 하나님을 찾는 성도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한탄과 원망의 말을 멈추고 이 세상을 버려두지 않고 건지시는 하나님께 순종할 것을 말합니다. 오늘의 한구절 말씀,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한구절 묵상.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무도 쉬운 진리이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답을 찾지 않고 세상 속에서 답을 찾으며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답을 하나님께 찾기 위해서는 날마다 기도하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모두 털어놓으며 하나님을 찾을 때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길을 여시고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 하나님을 찾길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 하루에 하나님을 얼마나 찾고 있습니까? 중요한 순간에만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되돌아보고 모든 일을 하나님과 의논하기를 결단합시다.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매 순간 주님의 이름을 찾고 구하는 성도가 되기 원합니다. 중요한 순간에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성도가 아닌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으로 채워지길 소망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친밀함을 꿈꾸고 내 인생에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룩한 영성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기 오 장 팔, 구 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